안녕하세요. OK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 보실 집 위치는 수성구 두산동 176-3번지 다이나믹 건물이고요. 두산어울 인근 수성못역 490m, 도보 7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투룸입니다. 오늘 매물 거실 크고 방도 크고 임대금액까지 좋네요. 입구 보시면 두 칸짜리 키큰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이 없어 좀 아쉽네요. 근데 거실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 창가쪽 폭이 3m 90 나옵니다. 도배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트월도 예쁘네요. 앞에는 베란다 공간, 바닥에도 데코타일 깔아둬서 활용하기 좋고요. 환기창 크고 보일러, 세탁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싱크대 보면 하늘색 톤에 굉장히 예쁜 싱크대네요. 냉장고도 큰 모델이고요. 안쪽으로 욕실 있습니다. 욕실 필수 환기창 있고 욕실 깔끔합니다. 크진 않네요. 마지막 방입니다. 방 크기는 3m 60에 3m 10cm 크기. 방 괜찮죠? 오늘 매물은 옆에 거실과 그리고 방 둘 다 굉장히 큰 매물입니다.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방 이외에도 대구 전역에 많은 방들이 있습니다. 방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좋은 방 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